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방송을 하려니까 준비된 영상은 없지만 제가 느지막이 은빛 발레를 시작했습니다. 삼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, 숨은 키도 일 점 오 센티미터나 다시 찾고 생활에 많은 활력을 느낀 것 같습니다. 아름다운 클래식 음악과 함께 대학생이 된 듯한 느낌으로, 아니면 유치원생 딸아이가 배우던 발레를 생각하면서 새롭게 제이의 인생을 열어봤습니다. 어, 조금씩 늘어나는 동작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이 나이쯤에 발레를 시작해보면 어떠실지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.
One, two, three, four, 오 번. 발 나오면서 다시 오른발. 왼발. 오 번. 자, one, two, three, four. 이제 one, two, three, four. 생각을 미리 하셔야 돼요. 팔 그거 뭐죠? 위로. 네, 팔 이렇게. 자, 잠깐만요.